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수업 시간은 실기, 우리가 전기기사라, 전기산업기사 시험 대비하신 분들 이제 2차 실기 준비하시겠죠. 그러면 2차 실기 본수업하기 전에 미리 예비 어떤 과정 통해서 지금 요 제목처럼 2025년도 전기기사라든가 전기산업기사 대비 수험생분들을 위해서 본수업하기 전에 실기 합격 전략 설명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어떤 공부 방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실기 문제 패턴 어떤 식으로 출제됐는가, 그런 문제 내용 분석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2차, 그죠? 전기기사라든가 전기산업기사 실기 과목이 어떤 내용이고, 그 다음에 실제 시험의 어떤 검정 방법, 시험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제가 전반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1, 전기기사나 내지는 전기산업기사 그 문제 출제 범위를 보면요. 크게 뭐 우리가 실기라는 게 필기처럼 딱딱 정해진 나눠진 과목은 없어요. 근데 제가 편의상 나누면은 전기기사라든가 전기산업기사 실기 기출문제 그 내용을 보면은요, 크게 보면 요 세 과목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가 단답, 두 번째가 수변전 설비, 세 번째가 시퀀스 및 PLC죠. 그래서 요 단답에는 전력 설비가 포함되는 거고, 테이블 스펙 내용이 포함되는 거고, 감리 부분이 포함되는 거고, 설계 도면까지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전력 설비, 테이블 스펙, 감리, 도면 이런 과목들을 갖다가 총 묶어놓은 과목이 제가 명칭을 단답이라 정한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수변 설비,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시퀀스 제어, 그죠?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자, 그러면 요 세, 크게 나눠서 요 세 큰 과목이 실제로 어떻게 이제 출제 비중이 되는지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자, 그러면 그 출제 비중 보기 전에 두 번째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 검정 방법을, 시험 방법은 일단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요. 1차 필기하고는 다르죠. 1차 필기와 달리 2차 실기는 100% 주관식 문제가 출제됐어요. 그래서 예전에 그 실기 문제 출제할 때는 어떤 회차에서는 17문제, 어떤 회차에서는 뭐 19문제, 어떤 회차는 20문제, 어떤 회차는 18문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출제됐었는데, 최근에 어떤 3개년치 그 문제를 보면요, 거의 18문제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문항수가 왔다 갔다 바뀌었었는데, 요즘에 그 인력관리공단에 실시하는 어떤 2차 실기 문제 보면요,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공통적으로 2차 실기는 18문제를 갖다 출제한다라고 딱 거의 고정시킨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은 앞으로도 계속 2차 실기 문제는 18문제가 출제되겠구나. 그럼 18문제 문제가 어떻게 출제하면 전부 다 주관식 문제예요. 100% 18문제 주관식 문제가 출제되고, 그 다음에 제가 좀 전에 과목 나눴지만은 뭐 단답이라든가 수변 설비라든가 어떤 시케스로 나눴지만은 그건 편의상 나눈 거고, 공부할 때 우리가 편의상 나눈 거고, 실제로는 시험 볼 때는요 18문제가 과목 구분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18문제 출제하면 그 18문제에 대한 어떤 총점이 60점 이상이 되면 무조건 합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18문제 내용에는 어떤 1번 문제는 5점짜리, 2번 문제는 뭐 7점짜리, 3번 문제는 10점짜리 이렇게 그 문제마다 배점이 틀려요. 그래서 문제 배점에 상관없이 18문제 중에서 내가 60점 이상만 득점하면 합격이 되는 그런 시험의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 실기 검정 방법은 이렇게 시행한다. 100% 주관식이고 과목 구분 없이 60점 이상만 득점하면 우리가 무조건 합격이 이루어진다. 그런 실시 방법이다 라고 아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우리가 2024년도, 그죠? 2025년도 이전에 2024년도까지 나왔던 문제 중에서 실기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가. 제가 나눈 게 편의상 나눈 게 단답, 그 다음에 어떤 수변전 설비, 그 다음에 시케스저 이렇게 세 가지 나눴잖아요. 그 주 세 가지 과목 중에, 세 과목 중에서 출제 그 비중이 어떻게 출제되냐면, 일단 단답 쪽이요. 단답 쪽이 13문제, 15문제. 그러니까 18문제에서 작게는 13문제, 많게는 15문제 출제했다는 건 거의 대부분을 갖다 많이 낸 거죠. 비중이 70에서 75%. 그렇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2차 실기 공부할 때 단답에 대한 어떤 그 내용을 철저히 공부하는 것이 2차 실기의 합격에 가장 큰 관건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 투자를 요 단답 쪽에다가 집중 투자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수변 설비에서 작게는 한 문제, 많으면 한 두 문제 정도. 보통은 통상적으로 한 문제 정도 출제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중 봤더니 10에서 한 20% 정도. 뭐 한 문제 출제했을 때 비중이 높다 그러면 한 10점짜리 정도로 출제할 수 있는 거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C가스하고 PLC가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에서 이 비중은 한 10% 정도 본다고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 봤더니 우리가 2차 실기에서 단답형 문제가, 그죠? 전력설비라든가 나머지 계측 문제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떤 감리라든가 도면 같은 내용이 얘가 전체 비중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거고, 나머지가 한 문제 내지 두 문제 정도를 차지한다 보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2차 실기 공부할 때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이 단답을 어느 정도 철저히 공부하는가, 할 수 있는가, 여기에 달려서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과목별로 단답 부분에서 출제 비율이 좀 세분화하면, 제가 아까 단답이라고 했지만 그 단답에 이제 세분화된 어떤 세분화된 내용을 보면요. 전력 설비가 있어요. 전력 설비. 이 전력 설비는 뭐 전원이라든가 부하라든가 발전기라든가 계측기 등 이런 내용이 포함되는데, 뭐 처음 실기 공부하시면 요 내용이 뭐냐 잘 모르실 거예요. 아마 본수업하면서 이 전원이라든가 부하라든가 발전기, 계측기 그 내용을 전반적으로 공부하겠죠. 이 과목을 통틀어서 전력비라고 전력설비를 한 거고, 얘가 10문제에서 12문제 정도, 한 반 정도는 이 전력설비에 출제가 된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단답에 대한 내용 중에서도 또 더 우리가 중점을 둘 게 이 전력설비에 관련된 이런 내용을 더 공부를 해야겠더라. 왜? 얘가 과반수 50%가 출제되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테이블 스펙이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된다고 보면 되는 거고, 그래서 얘가 비중이 한 5에서 10% 정도 되는 거고, 테이블 스펙은 한 문제 나와요. 한 문제. 어쩔 때는 문제가 안 나올 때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감리 문제도 한 문제인데 얘가 한 5점짜리 보통 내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절대적으로 감리가 반드시 한 문제 나오느냐? 그렇지는 않고요. 감리 문제가 나오면 한 문제 나오고, 어쩔 때는 어떤 회차에서는 감리 문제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다른 문제로 대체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 다음에 도면도 잘 나와봐야 한 문제 정도 5%. 도면도 마찬가지로 출제가 안 될 때도 있고, 그죠? 그래서 출제가 된다 하더라도 감리 한 문제, 도면 한 문제, 테이블 스펙 한 문제 정도 낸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따라서 단답 문제 중에서도, 단답 내용 중에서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공부할 부분은 이 전력 설비 파트하고 테이블 스펙 정도. 테이블 스펙은 좀 문제가 나오는 경향이 있으니까 한 문제 정도지만, 그 다음에 요 테이블 스펙은 문제 나오면 배점이 10점짜리로 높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중요한 게 단답 문제에서 전력 설비하고 테이블 스펙 정도는 공부를 해두고, 그러면 감리하고 도면은 공부 안 해도 되나요? 시간이 부족하고 공부하기가 굉장히 힘드신 분들은 우리가 그냥 극단적으로 생각하면 감리하고 도면은 아예 공부를 안 해도 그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근데 그래도 시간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감리하고 도면까지도 공부를 하는 것이 좀 좋은 방법이죠. 그러니까 너무 시간이 부족해서 내가 단답 부분을 갖다 다 공부를 못 하겠다, 그렇게 좀 너무 시간적으로 촉박하신 분들은 감리하고 도면은 약간 시험 공부에서 시간 투자를 갖다 약간 배제해도 상관없는데, 근데 정상적이라면 이 감리하고 도면까지도 공부를 해두는 게 좀 더 좋은 학습 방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단답은 이런 출제 비율을 보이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단답 출제 범위에 대한 어떤 학습에 대한 어떤 절대적인 시간 투자를 갖다가 우리가 많이 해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2차 실기는요, 역시 단답에서 어느 정도 득점을 하느냐, 하지 못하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거거든요. 합격, 불합격 여부가. 자, 그래서 단답 쪽에서는요, 우리가 전력공학이라든가 2차, 1차 필기했던 전력공학 내용, 그 다음에 전기기기, 설비 기준 과목들이 관련된 내용이 단답에 포함되는 거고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1차 필기 공부할 때 1차 필기 공부하면서 주요 과목들은 2차 실기에도 필요하니까 철저하게 공부를 해둬라. 너무 암기 위주로 하지 말아라. 그죠? 2차 실기할 때 힘드니까. 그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전력공학, 기기, 설비 기준, 특히 이 전력공학이 2차 실기에서 단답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명, 예비전원 설비, 계측기 등 이런 내용도 우리가 새롭게 공부해야 되는 거고요. 자, 이런 부분은 우리가 1차 필기할 때 공부하지 않았던 부분이죠. 추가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도면. 도면은 어떤 실제 어떤 현장에서 배선도 이해 및 관련 문제, 그죠? 이것도 처음에는 생소해서 그렇지 좀 하고 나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도면 쪽도 어떤 배선에 대한 이해를 갖다가 전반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그죠? 감리는 최소한의 분량으로 요점 정리하라. 이 감리는요, 우리가 공부하더라도요, 실제로 시험장에서 이 감리 문제는 풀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문제가 꽤 있어요. 실제 실무적인 부분이니까. 그래서 감리 부분은 최소한의 분량으로 요점 정리식으로 공부하라 이거죠. 그러니까 시간 투자를 과하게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단답 공부할 때 이쪽 도면이나 감리 쪽보다는 요 첫 번째, 두 번째 전력 설비에 관련된 내용이라든가 예비전원 조명 쪽에다가 시간 투자를 더 비중을 두는 게 우리가 올바른 실기 대비 학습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 과목이 수변전 설비잖아요. 자, 수변전 설비에 대한 가장 효율적인 학습 방법을 갖다가 선택해야겠더라 이거죠. 자, 아까 제가 그 실기 과목에 대한 어떤 출제 비중이 어땠어요? 수변 설비는 한 문제 정도 나온다고 그랬죠. 그죠? 한 문제 정도. 그러면 그렇게 비중이 높지 않으니까 단답 내용에서 전력 설비 계측에 관련된 연관된 학습을 먼저 하시고, 수변 설비에서도 단답하고 연결되는 내용이 있거든요. 그거 먼저 하라 이거죠. 그래야지 단답 내용도 복습하면서 수변 설비도 이해하기가 쉬워진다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반복적인 출제가 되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반복적인 내용 출제 유형을 빨리 파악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수변 설비에 대해서 공부하고 수변 설비에 관련된 기출문제를 풀다 보면요, 나왔던 내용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네, 어떤 비슷한 패턴이 있어요. 그걸 빨리 캐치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자주 물어보고 자주 출제가 되는 그런 내용은 우리가 철저하게 학습을 하는 게 수변 설비에 대한 가장 효율적인 학습 방법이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수변 설비 공부하면서 거기에 필요한 도면에 대한 심벌기호라든가 결선도 완성 능력을 조금씩 우리가 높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세 가지만 충족하면은 수변 설비는 무난하게 공부가 될 거야 아마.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특수한 형태의 문제는 시간을 갖다가 그렇게 많이 들이지 말아라 이거죠. 그래서 만약에 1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내용을 거기다 시간 투자하지 말고 너무 지나치게 수변 설비 중에서 특수한 형태의 문제는 공부하는 시간을 최소화하라 이거죠. 뭐 한두 번 풀고 만다든가 그런 식으로 해서 최소화 잡아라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시퀀스 및 PLC 제어는 가장 최소한의 시간 투자해서 가장 효율적인 어떤 학습 방법을 찾자는 얘기죠. 그 시퀀스하고 PLC도 공부 양을 많이 해야 되지 않나요? 시퀀스하고 PLC는 제가 생소한 내용인데 공부 시간을 갖다 많이 투자해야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어떤 과목이든 시간 투자를 많이 하면 좋겠죠. 근데 만약에 시퀀스하고 PLC다가 시간 투자를 너무 지나치게 많이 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단답에서 시간을 갖다가 우리가 공부할 시간을 좀 갖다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런 부분도 잘 균형적인 부분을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뭐 수변전 설비는 공부 좀 대충 하고, 시퀀스 제어는 또 공부 대충 하고, 단답에다가 다 목을 매라는 얘기냐, 그런 뜻은 아니고, 단답이 아무래도 출제가 가장 많이 되는 편이니까 단답에 가장 시간 대부분을 투자를 하고, 수변 설비하고 시퀀스는 공부를 대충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시퀀스하고 수변 설비는 가장 효율적인 학습 방법을 찾아서 가장 시간을 절약하는 그런 공부 계획을 잡으라는 얘기죠. 자, 시퀀스 PLC 제어는 가장 최소한 시간 투자하는 전략을 세우라는 얘기고, 가장 기본적인 시퀀스하고 PLC에 대한 내용만 숙지를 빨리 하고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갖다 풀어서 실제 문제에 익숙해지는, 시퀀스하고 PLC가 어떤 문제 내용이 주로 출제가 되는구나. 그 다음에 지나치게 또 어려운 특수한 형태의 문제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시간 투자를 최소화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수변전 설비하고 시퀀스 제어에 대한 공부 방법은요. 너무 지나치게 특이한 내용들, 너무 지나치게 특수한 어떤 기출문제는 너무 거기다 시간 투자하지 말고 보편적으로 많이 나오는 그런 내용, 많이 나오는 그런 기출문제 형태에다가 거기다 시간 투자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든 전체적인 학습 시간을 시퀀스하고 수변전 학습 시간을 줄여라 이거죠. 자, 그러면 네 번째, 배울학에서 실기과정의 커리큘럼 봤더니 일단 정규과정은요. 정규과정은 우리가 실기의 어떤 기본적인 중심 과목들, 전력설비, 그 다음에 테이블 스펙, 감리, 도면, 그 다음에 수변설비, 시퀀스 설비에 대한 본문 내용을 공부해놓고, 그죠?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공부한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과정으로 넘어가서 이제 실전 과정으로 가서 최근에 한 10개년치 정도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공부를 하라는 얘기죠. 제 수업에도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 한 10개년치 기출문제는 제 수업 시간에 반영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수업에 있는 요 기출문제 최근에 10개년치 이거부터 먼저 철저하게 공부하고, 사실상은 여기 부분하고요, 이 정규과정, 그죠? 본 과정에서 정규과정 이 한 6과목 정도는 이 과목을 갖다 철저히 공부하고, 그 다음에 한 10개년치 정도, 10년치 정도 기출문제만 요 두 과정만 완벽하게 공부하면요, 대부분의 어떤 시험에서 1회든 2회든 3회든 대부분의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 합격이 이루어지죠. 여기서 60점은 충분히 득점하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가끔씩 이제 그 문제 풀면서 실수하니까, 거기서 이제 감점 당하니까 간혹 가다가 이제 60점 가서 아슬아슬하게 떨어지는, 불합격하는 그런 경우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실수만 안 하고, 그다음에 너무 한 과목에 지나친 어떤 그런 불균형된 공부만 피하면 실기는 이 정도 공부하시면요, 충분히 60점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끝나고 나면, 만약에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아, 나 저번 시험 봤는데 1차, 2차 실기 시험에서 떨어졌어요. 뭐 57점, 58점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번 과정에서는, 이번 공부에서는 10개년치 아니고 한 20개년치 풀 각오예요. 좀 양을 늘려야겠어 하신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한 번 불합격하면 심리적으로, 아, 내가 공부량이 너무 적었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기출문제를 갖다가 10개년치가 아니고 20개년치 늘려야 된다고 이제 생각하는 거죠. 왜? 그 뭐 유튜브라든가 인터넷 보면은, 아, 10개년치는 좀 부족하고요. 한 20개년치는 공부하면 충분해요. 이제 그런 이제 주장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에 현혹돼서, 그죠? 좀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저번에 시험에 떨어진 게, 아, 10년치 풀어서 떨어진 거니까 이번에 20년치 늘리고 싶다. 그래서 공부량을 늘리실 분들은 2013년 이전, 그러니까 우리 그 10개년치 그 문제 포함이 안 된 그 이전에 그 기출문제를 풀고 싶은 분들은 2013년 이전 기출문제가 다 공부 개인적으로 자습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막히면 질의응답 게시판 통해서 저한테 질문하고 답변 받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약간 보완하면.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쪽, 이쪽, 이 부분은요, 그렇게 많이 추천 안 해요. 오히려 이렇게 양을 너무 늘리게 되면 반복학습이 안 되니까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은 그렇게 추천하지 않고, 제가 볼 때는 차라리, 그죠? 차라리 정규 과정을 더 철저히 공부하고 10개년치만 기출문제만 반복해서 알차게 공부하면 오히려 거기서 합격 가능성이 높은 거지, 무조건 기출문제 양만 늘린다고 해서 그게 합격을 보장하는 건 아니니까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써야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한 거는, 이거는 한두 번 정도 시험에 떨어져서 불안 심리 갖고 있는 그런 수험생들이, 아, 나 기출문제 더 많이 풀어볼 거야 하신 분들은 이제 좀 본인의 어떤 자기만족이라든가 어떤 학습량을 늘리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처음 실기를 응시하거나 아니면은, 아, 내가 시험에 만약에 떨어진 게 너무 양을 좁아서 떨어진 게 아니고 내가 실수를 많이 해서 떨어졌다, 아, 시험에 불합격했다 하신 분들은 이쪽보다는 차라리 이쪽에다가 더 시간 투자를 많이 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정규과정 내용을 더 철저히 공부하고, 그 다음에 너무 많지 않은 양, 사실 요 10개년치 기출문제도 적은 양은 아니거든요. 왜냐면 1년 내에 시험을 갖다가 실기가 3번 보잖아요. 그럼 10개년 치면 30회거든요. 30회. 그럼 30회란 게 과히 적은 양이 아니죠. 한 회당 한 18문제면은, 그죠? 1년에 3회면 몇 문제겠어요? 그러면 한 50문제 정도 대충 되잖아요. 그럼 50문제에 10개년 치면 500문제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500문제도 그게 적은 양의 분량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제 보기에는 정규과정과 실전과정 이 위주로 공부하는 게, 철저히 더 공부하는 게, 내 어떤 자기의 어떤 실수를 갖다 좀 줄이는 게 더 정확한 정답을 갖다가 자꾸 적는 게 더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자, 그래서 이번 수업 시간은요. 2차 전기기사 실기를 공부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죠? 어떤 2차 실기에 대한 어떤 과목이 어떻게 되고, 그 과목당 출제 빈도율은 어떻게 되고, 비중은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요 배울학에서 실기 공부하실 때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냐, 그런 부분을 갖다가 제가 전반적으로 예비 강의에서 설명해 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본 수업 때, 제 수업 때 보기로 하고요. 다시 뵙기로 하고, 이 예비 강의는, 그죠? 2025년 대비 2차, 그죠? 실기 어떤 합격 어떤 설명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